안녕하세요, 은타민이에요. 저는 지금 홍콩을 가려고 합니다. 지금 이 시각부터 왜 가냐고요? 내일 아침 비행기가 여덟 시 십 분 비행기인데요. 도대체 제가 일어나질 못할 것 같아서 너무 불안해서 공항에서 대기했다가 가려고 합니다. 공항에서 어떻게 대기하는지 지금부터 함께 가볼까요? 고고! 지금 시각 아홉 시 이십 분 드디어 인천공항 제이 터미널에 도착했는데요. 내일 아침 비행기를 타기 전까지 은타민 공항에서 잘 있기가 너무 힘들어서 여기서 쉴 곳이 있는지 한번 알아보려고 해요. 지금 공항에서 캡슐 호텔을 검색해보니까 나와서 한번 찾아가 보려고 하는데 아침까지 아무래도 그냥 앉아서 기다릴 수가 없을 것 같아요. 편의점엔 뭐가 있나요? 신기하다. 간장 불고기 도시락도 맛있을 것 같아요. 아, 진라면을 공짜로 준대요, 지금. 음, 바구니. 좋아하는 파인애플. 제가 진짜 좋아하는 걸 찾았어요. 가볼게요. 고고고!
도대체 얼마나 처먹는 게야?
네네. 여덟 시 비행기니까 여, 여섯 시에 나가면 되나요?
보통 두 시간, 세 시간 전에 나가시긴 하거든요.
아, 혹시 깨워주기도 하시나요?
태우는 저희가 모닝콜 서비스가 아예 없어서.
아, 모닝콜은 없어요? 그리고 이게 제가 싱글룸이 없어서 더, 더블룸인가요?
네.
그럼 만약에 중간에 누가 친구가 와도 상관없는 거예요?
친구분이 한 분 오시는 건 괜찮으신데 그 이후에는
아, 객실 고객에 한해서 지금 노트북에서 열세 열 장까지 무료로 인쇄도 가능하대요. 지금 호텔 로비 앞에 모습은 좀 굉장히 깨끗해요. 음. 이렇게 비행기 탑승 시간도 볼 수 있고 은타민 드디어 캡슐 호텔에 도착했는데요. 샤워 부스가 있는 방이고 더블룸이에요. 지금 한번 누워볼게요. 아! 저는 더블룸이라서 두 사람 가격을 냈습니다. 으아! 아무도 없다고. <laughs> 생각보다 방이 작지 않아요, 지금. 숑숑숑숑숑! 목걸이도 있고 신발도 있고 손과 이빨을 닦을 수 있는 것도 있고 그리고 비상벨과 드라이. 침대는 이렇게 돼 있어요. 오, 꽤 커요, 지금 침대가. 방음은 굉장히 잘 돼 있는 것 같고요. 무척 조용합니다. 그리고 방 안에 화장실은 없어요. 그래서 음, 불쾌한 냄새 같은 건 없는 상태예요, 지금.
뭐 먹을 거예요? 보여줘요, 제대로.
간장 불고기 도시락! 결이 보면서 먹을게.
네.
음. 영상 전화를 하면서 먹고 있습니다, 지금. 트렁크 안에는.
빨리 보여주세요.
일단 빨리 먹을게.
못 참겠다, 깨구리.
우리 이거 갖고, 가지고 가서 게임할 거야.
네.
응?
도불이네, 도불.
응.
Good night.
파인애플 에이에스엠알. 잘 잘 수 있을까? 어, 디즈니랜드는 처음 가는 거라서 굉장히 많이 떨리네요. 음... 여기는 인천공항 캡슐 호텔입니다.